저게 있었으면은 내 공격력이 이십은 올라갔을 텐데. 아니, 뭐 방어구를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업그레이드가 좀 짜다.
조금 다 그렇지 뭐. 아, 근데 소울 너무 안 준다 이거.
와, 장난 아닌데? 야, 대식칼은 그 스킬이 스킬이 정답이야.
왜?
체력이 거의 뭐, 와, 미친 수준인데? 엄청 엄청 많이 올라. 진짜로. 물론 스태미너 좀 소모가 심하긴 한데. 자식아. 여기 때릴 때마다 이거 걸고 때려야겠다. 거의 뭐 기본 체력 회복량에서 두 배씩 체력 회복해주는 것 같아. 되게 높아. 응?
아이씨, 좋다.
Come on. 아씨. 아, 됐다. 음, 음. 좋아, 좋아. 여기가 길이 아니네?
아, 쉣.
야, 대형 단도는 또 뭐야? 또 보면 단도지 왜 대형 단도는 또 뭐야?
글쎄. <laughs> 음, 기어나지 마, 기어나지 마. 와, 씨. 화염, 화염 데미지는 진짜 개세네. 안 돼. 오지 마.
잠깐만. 진짜.
큰일 났다. 야, 얘들 세.
여기 애들 셀면서 소울은 얼마 안 준다니까.
음.
리얼리한 게임.
티끌 모아 태산이라 그랬어. 이 앞 대굴대굴이 있다고.
뭔가 낙석주의다.
아니야. 뭐 굴러가지고 통과하란 소리는 아닌가 본데? 뭐야 이게. 이 앞 숨겨진 길 있다. 진짜네? 근데 지금 떨어지고 싶진 않고 좀 살펴본 다음에.
전불.
잔불. 은근 많이 주는구만.
어, 뭔가 애들 모여있네. 인간들이. 얘들아 안녕. 여자였어? 애들 있지? 애들 있지? 어, 안, 아르놀론드라고 했는데.
엘드리치 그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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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엘드리치 그거 아니냐? 그 뭐 우리가 찾아야 되는 사람 중에 한 명 아니냐?
아, 지금 이쪽 길이 엘드리치 쪽으로 가는 쪽이라네.
어, 또 반지 하나 얻었어.
그 청해수호자 개, 개가 얻었다. 너 어디까지 왔냐?
나? 아직도 거긴데?
어디?
그, 그 날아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 두 명 만났냐? 기사 두 명?
아니?
아직 안 만났어?
멋있다, 여기. 어, 농부가 보인다. <laughs> 그것도 매우 보기 싫은 농, 진짜 뭔가 엄, 키- 자기 키의 두 배만한 고목을 들고 나한테 달려오고 있어.
농부요?
그리고 또 나, 나 찌르고 있네.
어, 화토풀이다. 야, 여기 이제 되나봐.
어? 야, 야,
영체, 영체들 보여. 응?
여기 농부들 자매가 뭐 주는지 알아?
뭐?
세계수 파편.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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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잡았는데 세계수 파편 하나 줬어.
진짜? 진심? 진심? 야, 잠깐만. 나 오늘 여기서 밤샌다.
어, 오, 여기 좋다. 그러다 애들 약해. 뒤치기로 거의 한 방이야.
어, 야, 근데 야, 아저씨들이 죽창을 들고 다녀오는데?
<laughs> 내가 말했잖아. <laughs> 내가 말했잖아.
왜 안 주네? 아, 이것도 운이 필요한 게임이구나.
근데 애들 숫자가 많아. 너 거기 두 마리잖아. 밑에 내려가면 네 마리가 동시에 와.
어. 내가 듣기로는 그게 그거거든? 그, 투 때는 얘네들 잡으면은 일정량 잡으면 애들이 사라지잖아, 아예.
어,
근데 여기는 안 그런다고 들었어.
그럼 좋은 거지.
그건 무한노가다가 가능하다는 뜻이지.
근데 드라밀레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다.
Oh, hello. How do you do? I am Anne-Marie of Astora,
아니, 근데
내 처음부터 운이 좋았네.
unpingled like you.
준다는 게 어디야?
This is Horace. Are you too in search of the... We are well along the road of sacrifices. Beyond the flooded woods lies Farron Keep. We seek the cathedral.
아니 이렇게 많은 말 많은 애를 잡았는데 아직 한 개밖에 안 준 건 좀 심한데.
Hope we may go our separate the next time we may the flame. Oh, he's not, but don't think ill of him. Without his help, I would curse We are well along beyond the flooded we may the next may the
얘 나중에 뭐, 암, 그, 백령으로 소환할 수 있을 것 같아. 얘네 둘, 기사 둘.
그리고 밑, 맨 밑, 그 뭐지? 밑에 쪽에 세계수 파편 하나 주술 수 있고.
이거 뭐, 나 소환할 거야? 어디다 깔아둘까?
아니 이거는 일단 뭐 돌면서 세계수 파편 노가다 좀 하자. 보스만 같이 잡고.
그러든가.
어, 독버섯이다.
여기 뭐 이렇게, 그게 영체가 많냐? 하기야, 이거 도와주면은 그거지? 소환해볼까? 네, 너무 약해, 얘네들.
세계수 세계수 파편 두 개 주웠어.
진짜?
오, 아, 여기 드랍 많다. 약간 애들이 드랍하는 거 말고도 주울 수 있는 게 많다.
아, 그래. 난 왜 하나도 안 나오나 했지. 이게 리치가 좋아, 이 시칼이. 그래서 좋다.
글쎄, 리치는 저기 더 좋을 것 같은데.
뭐?
저 아저씨들 들고 있는 거.
아, 죽창은. <laughs> 죽창은 임마.
<laughs> 왜? 최강의, 최강의 리치잖아.
근데 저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대룡화도 아니고.
세계석 화편이다. 아, 조만간 이거 강화로 또 가겠구만.
좋은 거지.
청해, 청해 수호자 계약이라는 게 뭐, 그건가? 그 예전에 뭐 사냥꾼 계약 있었잖아. 원때.
아니, 우리 아까 나 청규 맺으면은 암양 침입했을 때 도와주러 온 거.
그건 청교잖아. 청해 수호자가 아니야.
아니야, 청규가 도움을 받는 애들.
아, 청해 수호자는 그 도움을 주는 애들?
청규 수호자는 도움을 주는 애들이고 청규는 도움을 받는 애들이야.
아, 그, 개나 소나 다 청교하지 않냐, 그럼?
내가 아까, 내가 아까 청규, 어, 너가 내가, 내가 아까 청규였잖아.
응.
주로 맨 처음에 청규부터 맺을 수가 있단 말이야, 계약이. 그래서 꽤 많이 하고 있어, 애들이.
난 왠지 이렇게 약한 거 보니까 그게 느낌이 나가지고.
오, 야, 잠깐. 오, 에, 무서운 한 마리 있다. 오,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체력 많아. 오우, 씨. 오, 잡기 공격 있어.
뭐 어떻게 생겨먹었는데.
그 십자, 십자가 같은 거 메고 있는 애 있어.
그냥 딱 봐도 위협감이 생기겠구만. 아, 리치기라서 너무 좋다, 이거. 버섯 같은 애들 한 번에 잡을 때 너무 좋아.
와, 씨. 야, 이거 잡기 판정이 너무 좋은데, 이 녀석? 어우, 씨. 겨우 잡았다. 그것도 심지어 두 마리씩이나 있어.
아, 독이다. 젠장. 어, 쐐기석화편이다.
어? 뭐야? 야, 거대게 있다, 거대게.
개?
어, 저, 저건 혼자 잡기 싫다. 그 늪지대 안쪽에 거대게 한 마리 있어.
개가 있단 말이지.
어. 옆으로 가는 게.
어? 나 방패 얻었어.
어, 뭐냐?
응, 잠깐만, 나 봐볼게. 맙소사.
별로구나.
대형 방패잖아.
대형만표?
어.
좋아?
내구도도 높고, 일단은 버티기 능력이 거의 상위야.
어. 커트를 몇이냐?
어?
커트를, 커트를.
물리는 팔십사, 마력 오십구, 화염 육십삼, 벼락 육십육, 어둠 오십구. 전신의 나무 방패보다 약간 더 좋거나 약거나 하는 느낌인데, 근데 중량이 칠이라 가지고,
쓰기가 힘드네.
아, 얘, 얘는 아예 다른 능력이 있네? 전투기술 페리, 아니, 말아, 페니르, 페리란다. 뭐지?
아, 쉴드배시 그거다. 너 그 기사 방패 큰 거 드네 있지? 기억나?
아, 공격하는 거?
걔, 어, 걔가 방패로 이렇게 쳐가지고 애 쓰러뜨리는 거 있잖아.
어.
그거야. 전투 기술이 아니고. 난 솔직히 별로. 길이 어디야?
어우, 아저씨도 너무 무서워, 거모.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몇 마리씩 너무. 오, 망했다. 떨어지면 안 돼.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어우, 여기 아줌매가 죽창을 들고 다니시면 위험하죠? 아주머니.
알겠어?
개야, 좀 조용히 좀 해라. 밤이라 시끄럽다. 아니, 나무가 많아가지고. 음, 왠지 늪으로 가면은 뭔가 날 죽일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걔 봤냐? 확인했냐?
아니? 개는 아직. 야, 개가 왠지 날 죽일 것 같아가지고. 어? 야, 여기 화토뿔이 있는데?
화초풀 있어?
어. 근데 지금은 안 놓을 거고. 에스병이 많아. <gasps>
왜?
화토뿔 옆에 개가 있네? 그것도, 그것도 한 두세 마리가 맙소사.
아, 너 그거 봤네? 두세 마리 있다고?
어.
걔 커다랗잖아.
어.
어이구, 맙소사. 아이고, 맙소사. 우리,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닌데? 그 옆에 자그만 애, 자그만 개도 여러 마리 있어.
아이고, 맙소사. 우린 좆됐어.
이거 누가 한 명이 영체로 <laughs> 가가지고 짤짤이 한번 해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옆에 아이템이 있어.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날 봤네.
야,
날 봤네. 날 봤네. 어떻게 보셨을까? 저 개님께서.
일단 핫도불 앉아갖고 우리 영채 할래?
그럴까? 근데 지금 저 개가 날 봤거든?
일단 살아남으렴.
아니야, 아니야. 일단 제가 나무 사이에 걸려가지고 나를, 나한테 못 와. 일단 작은 개 한번 때려봐야지. 약해. 야야야, 어, 미친. 개 한 마리 죽이니까 <laughs> 어미개가. 뭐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어우, 뭐야, 씨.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진짜 이동속도 봤어, 너?
아니야, 나 아직 걔랑 안 싸워봤어.
야, 내가, 내가 영체화할게. 야, 너 얼른 나 불러라.
잠깐만, 나 지금, 아, 좀 멀었는데.
중앙에 있어. 딱 언덕 올라가면 바로 오른쪽에 보여.
음, 종교 집단인가봐, 여기.
어디 있다는 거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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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걔 왜, 왜 와, 왜 와. 야, 걔 아직 너, 내가 너 안 때렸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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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 인식 범위가 좀 장난이 아닌가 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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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줘.
야, 얼른, 얼른, 얼른 화토풀로 가.
살려줘. 와. 어디 있는데, 화토풀이?
음, 음, 잠깐만. 그, 무신이야. 무슨, 어, 큰 문같이 생긴 거 보여? 혹시?
오른쪽 끝에?
왼쪽 끝에.
왼쪽 끝에? 왼쪽 끝은 안 가봤다.
음. 아, 거기 가는 김에 개도 졸라 많거든.
하하하.
조심해라. 개가 많다. 영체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
힘드네, 여기가.
사실상, 어, 음, 저기 십자다 달고 눈 빨간, 시뻘건 자식이 네가 말하던 애니?
어, 아, 너 방, 너방 방패 이거구나. 쌍용.
봤구나.
쌍용 방패 그거 유명하지. 쓰레기로.
에이, 그렇게 쓰레기까지로 말하면은 쌍용 방패 쓰는 사람들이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어.
쓰레기가 있어야지 욕을 하지.
그래? 그 정도야?
대형 방패는 웬만해서 다 좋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대형 방패 치고는 약해. 너무.
투 때 썼던 그 방패가 제일 좋았는데. 타워 쉴드? 그 짱이었는데.
어, 나 이상한 데로 들어온 것 같다. 잠깐만! 오, 오, 살려, 살려줘, 살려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너 선생님 뭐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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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괜찮니?
어, 살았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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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카토뿔이 아니라 웬 캠프파이어가 있네?
아니, 악마를 치, 악마를 피하니까 이제 거목 들고 애들이 달려오네. 와, 어우, 달려서 첫 번째 화살 보이던 애가 달렸다.
잔불이다.
<laughs> 아, 나 뭐 하는 거냐 지금. 아우, 미치겠다.
그래, 얘네들 쐐기석 파편 좀 주네. 에스트 파편도 준다.
에스파편 준다고?
아니 아니, 그 땅에 떨어져 있어.
아, 난 몰랐다.
맵마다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 당연히 무한정 주면 미친 짓이지.
이 대식칼인가? 이거 얻은 뒤로 생존력이 늘어났어. 되게. 야, 나 이제 대식칼에다가 중갑 입은 돼지로 변할 거야. 그러기 위해서 근력이랑 체력을 키워놨지.
안
이 단의 지팡이. 오, 뭐냐 얘? 어, 근데 약하게 생기셨네. 약하잖아. 대식칼이 공격력이 약해도 괜찮다. 리치가 길어. 일단 너무 마음에 들어.
시작이다고?
어, 그냥 메이스나 그런 걸로 때릴 때랑은 달라. 어, 롱 소드다.
아, 이거 거목 병사 너무 좋다. 체력은 없는데 소울을 많이 주네.
어, 롱 소드? 아, 여기 있구나. 어, 필요 없다. 아니, 그게 아니니까. 기량이 아니니까. 필요가 없. 이게 전체적으로 쉬운데? 몬스터가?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모인수 자체는 쉬운데 모임에 답이 없다.
음, 아, 그, 그건 맞는 것 같아.
특히 거목병사 네 마리 몰려오면 답 없다.
기습이 있네, 여기? 이게 뭐라고 기습까지 하시나. 염병.
저기 있다. 일단 화떡불 불부터 피워야겠다. 근데 여기 화떡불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게 태어나면 바로 전투 시작이야.
응, 그건 맞아.
여기 애들 다 천이라 가지고 그 강인도도 약해. 그래서 거의 뭐 대식가를 위한 장소라고도 봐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야, 그거 할 거냐? 걔 잡을 거냐?
깨?
일단 거기 왔거든?
이쪽으로 돌아갈게. 기다려봐. 금방 가. 기다려. 잠깐만. 뭐 있어 여기. 무서운 애들이 있어. 금방 갈게. 어디다 깔아줄까?
잠깐만. 너 거기 어디지? 십자가 들고 있는 애 막 달려오는 데 알지?
음, 음.
막 문 통과해서 거기다 깔아놔라. 너 걔 잡았지 어차피.
십자가 달려오는 개?
어. 걔 잡기 기술 쓰는 애 있잖아.
음. 그러니까 화톳불 지나서 말하는 거지?
화터폴 지나서 이 뭐지? 이상 이제 뭔가
성당 같은데.
고대 유적 같은 데 딱 들어가려고 하는 데 있잖아.
그 캠프파이어 앞에다가 설치해 놓을게.
음.
음, 뭔 소리지? 뭐가 막 카옥카옥거리면서 쏘고 있는데? 깔아놨어?
오케이. 아, 지금 레벨이 이십팔이네. 나는 그게 그만.
어, 죽어!
어? 뭐? 여보세요?
죽었어.